대한민국 지방자치의 심장이자 미래의 성장을 책임질 경기도가 언제나 도민과 함께합니다. 살기 좋은 경기도, 꿈과 희망이 넘치는 경기도를 위한 새바람. 이제 제10대 경기도의회에서 경기도민의 행복한 내일이 펼쳐집니다.
경도신문의 김창석 국장님 모시겠습니다. 여러분 뜨거운 박수로 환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패 경도신문 국장 김창석 귀하께서는 평소 의정 홍보와 도민의 알 권리를 위해서 헌신하였을 뿐 아니라 특히 정론직필의 보도로 지방자치 발전에 기여한 공이 크므로 감사의 마음을 담아 이 패를 담아 드립니다. 경기도의회 의장 송한준 감사합니다. 가운데 카메라 바라보시고요. 축하의 꽃다발 전달해 주십시오. 네, 다시 한번 함께 사진 촬영할까요? 국장님 두 분, 예, 나란히 서서 사진 한번 찍겠습니다. 앞에 바라보시고요. 가운데 카메라, 큰 카메라 바라보시면 됩니다. 여러분 두 분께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